기차 트로이. 안녕하세요, 트로이. 운동하기는 참 좋은 날이죠. 어어, 트로이. 이 나무 때문에 다리를 건너가지 못하게 됐어요. 맞아요, 트로이. 자동차 마을로 가서 도울 수 있는 친구를 데려와야 하겠어요. 좋아요. 그럼 친구를 만나러 가죠. 어떤 차가 나무를 도로에서 치워줄 수 있을까요, 트로이? 오, 기중기가 다리에서 나무를 치워줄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럼 기차역으로 데려가서 만나볼까요? 봐요, 트로이. 오고 있어요. 먼저 부분을 내려놓아요. 혹시 더 필요한 부분이 있나요, 트로이? 그럼요. 바퀴들이 없으면 아무데도 가지 못하죠. 우와, 기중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기중기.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찰리예요. 자동차 마을로 온 것을 환영해요, 찰리. 트로이, 찰리의 임무는 다양한 것들을 집어들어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에요, 트로이. 찰리, 임무가 하나 있어요. 지금 나무가 쓰러져서 다리를 막고 있어요. 자, 출발! 우리를 도와줄 수 있겠어요, 찰리? 기중기 팔을 이용해서 나무를 집어 움직여줘요. 잘했어요, 찰리. 몇 개 안 남았어요, 찰리. 이 마지막 나무가지도 잊지 마요. 이야, 이제 다리를 건너갈 수 있게 됐어요. 와, 참 고마워요, 찰리. 정말 대단했어요. 잘 가요, 찰리. 다음에 봐요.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 기차 트로이. 오늘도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트로이. 트로이. 저기 차가 너무 빨리 가고 있어요. 사고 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동차 마을로 가요. 출발! 새로운 친구를 만날 수 있게 됐네요.
그 차를 누가 멈춰줄 수 있을까요, 트로이? 이거는 경찰차 같아요. 기차역으로 데려가서 열어봐요. 우, 오고 있어요, 트로이. 좋아요, 트로이. 그럼 출발! 먼저 부분을 꺼내봐요. 혹시 더 필요한 게 있어요, 트로이? 맞아요. 경찰 사이렌이 필요하죠. 우와, 잘했어요, 트로이. 안녕하세요, 경찰차. 만나서 기뻐요. 이름이 뭐예요? 매트예요. 자동차 마을에 환영해요, 맷. 트로이, 매트의 임무는 마을을 보호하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차예요. 맷, 임무가 하나 있어요. 고속도로에 너무 빨리 가는 차가 있어요. 서둘러요. 출발하죠.
저기 있네요. 보여요, 맷? 쫓아가서 잡아요. 우리도 빨리 쫓아가요, 트로이. 차가 도망가고 있어요, 맷. 우와, 대박이에요, 맷. 과속자를 잡았어요. 매트와 트로이 덕분에 자동차 마을은 다시 안전하게 됐어요. 수고했어요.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